안녕하세요. 전기 공부, 특히 전기기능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안녕하세요.
공부하다 보면 자기저항이라는 거, 이거 마주치게 되는데 개념도 개념이지만 단위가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맞아요. 특히 단위 때문에 문제 풀 때 막히는 경우가 종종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자기저항의 단위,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볼 자료는요, 이 질문에 아주 명쾌하게 답을 주는 블로그 학습 노트예요. 당신이 이 단위를 딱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자, 오늘 분석할 자료 김성수님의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AI 학습 노트 여기에 있는 글인데요. 제목이 4220회 자기저항의 단위는 이거예요.
아, 제목부터 아주 그냥 딱 떨어지네요.
그쵸? 뭐랄까 군더더기 없이 궁금한 것만 알려주겠다 이런 느낌이죠?
네, 맞습니다. 이 자료의 가장 큰 특징은 진짜 간결하다는 거예요. 본문 보면 자기저항 단위, 그냥 ATWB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ATWB? Ampere turn per Weber?
네, 바로 그거죠. Ampere turn per Weber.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단위, ATWB 여기서 좀 어려워하시거든요.
맞아요. ATWB 이게 그냥 외우려고 하면 잘 안 외워지고 또 왜 하필 이런 단위가 붙었나 싶기도 하고요. 혹시 우리가 잘 아는 그 전기회로 저항 단위 옴 있잖아요.
네, 옴.
그거랑 좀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좀 더 와닿을 것 같은데?
오, 그거 아주 좋은 접근이에요. 네. 전기회로에서 옴의 법칙 다들 아시잖아요. 저항 R은 전압 V를 전류 I로 나눈 값. 그쵸?
VI.
네. 그러니까 전류가 얼마나 잘 못 흐르게 막느냐 그 정도를 나타내는 게 전기 저항인데 자기 회로에서도 이거랑 아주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비슷하게요?
네. 자기 저항이라는 건 자속, 그러니까 자기력선 다발의 흐름을 얼마나 방해하느냐 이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자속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
그렇죠. 근데 이 자속을 만들어내는 힘, 그걸 우리가 기자력이라고 불러요. Magnetomotive force, MMF.
아, 기자력, MMF.
네, 이 기자력의 단위가 바로 암페어 턴, AT이고 자속의 단위는 웨버, WB거든요.
아하, 그래서 기자력을 자속으로 나눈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자기 저항 단위가 기자력 AT 나누기 자속 WB, 즉 ATWB가 되는 거예요.
와, 그렇게 보니까 훨씬 명확한데요. 전기 저항이 VI인 것처럼 자기 저항은 MMF flux.
네, 맞아요. 딱 그렇게 대응시켜서 이해하면 아, 이게 왜 ATWB인지 기억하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렇군요. 단순히 ATWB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아, 기자력을 자속으로 나눈 거구나. 전기저항이랑 비슷하네. 이렇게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개념을 알아야 응용도 되니까요.
근데 이 블로그 글은 사실 방금 저희가 얘기한 이런 상세한 배경 설명까지 다 담고 있진 않아요.
네, 맞아요. 딱 단위만 제시하고 있죠.
네. 그 대신에 좀 재미있는 게 더 깊게 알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참고 자료 링크를 4개나 달아놨어요. 뭐 KT월드 용어 해설, 맞추다 문제풀이 사이트, 베리굿 위키, 또 다른 블로그 글 이렇게요.
그게 또 이 자료의 장점이죠. 일단 급한 불은 끄고, 그러니까 시험 직전에 빨리 단위만 확인하고 싶다 하는 당신에게는 바로 답, ATW, 이걸 알려주는 거고요.
네네.
그리고 좀 더 근본적으로 왜, 어떻게, 이게 궁금한 분들한테는 자, 이쪽으로 가서 더 파보세요 하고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 그런 거죠.
일종의 길잡이 역할이네요.
그렇죠. 전기회로 문제 풀 때 옴 단위를 모르면 아예 시작을 못 하잖아요.
그쵸. 계산 자체가 안 되죠.
네, 마찬가지로 자기회로에서는 이 ATW 단위를 모르면 계산은 물론이고 기자력이니 자속이니 하는 개념들 관계 파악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져요. 기본 중에 기본인 셈이죠.
자, 그럼 오늘 얘기 나눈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김성수님 블로그 학습 노트, 여기서 알려준 자기 저항의 단위는 바로 암페어 turn per 웨버, ATW다 이거였고요.
네, 그거 하나는 확실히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가로 짚어본 건 이 단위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기자력 AT를 자속 WB로 나눈 값이라는 것. 그 의미, 전기저항 VI와의 유사성 여기까지 봤습니다.
맞습니다. 이 자료 자체는 단위라는 무엇을 딱 알려줬고 저희는 거기에 살을 좀 붙여서 왜 그런 단위가 나왔는지, 즉 기자력과 자속의 관계, MMEF의 flux, 그리고 전기 저항과의 비교를 통해 살짝 맛보기를 한 거죠.
네, 맛보기.
하지만 이제 자기 저항값 자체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 예를 들면 뭐 자기 회로 재질이라던가 길이라던가 단면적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어떻게, how에 대한 더 깊은 내용은 이 자료가 안내하는 추가 자료를 보시거나 아니면 다른 공부를 통해 당신이 직접 찾아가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죠. 스스로 탐구하는 과정이 필요하겠네요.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은데요.
오, 어떤 질문이신가요?
뭐 이 ATWB라는 단위를 구성하는 게 결국 암페어 turn, 즉 기자력하고 웨버, 자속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 두 개념, 기자력과 자속을 딱 떠올렸을 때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실제 전기기기들, 뭐 변압기라던가 모터 같은 것들의 어떤 특성이랑 이게 가장 밀접하게 연결될 것 같다고 느껴지시나요?
아, 기자력, 자속과 실제 기기와의 연결점이라.
네. 그 연결고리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 그게 아마 다음 공부를 위한 되게 좋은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